요즘 에이아이가 정말 우리 삶 곳곳에서 수많은 예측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말이죠. 모든 에이아이 모델이 다 똑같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 혹시 아셨나요? 어떤 모델을 선택하느냐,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요. 아주 중요한 전략적 결정이거든요. 자, 오늘 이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벽에 조그만 액자 하나 거는데 막 공사장에서 쓰는 거대한 해머를 들고 오진 않잖아요. 그쵸? 너무 과하니까요. 머신러닝 모델을 고르는 게 딱 이겁니다. 이 문제든 저 문제든 뭐든 다 해결해주는 그런 만능 열쇠? 아, 그런 건 없어요. 상황에 딱 맞는 최적의 도구를 제대로 고르는 거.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인지 확실하게 감이 오도록 오늘 아주 다른 두 가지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하나는 보험 판매에 대한 이야기고요. 다른 하나는 배터리 수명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보험사 이야기예요. 고객이 엄청 많은데 이 중에서 과연 누가 자동차 보험에 관심을 보일까? 이걸 예측해서 마케팅을 효율적으로 하고 싶은 거죠. 한 명이라도 더 찾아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배터리 엔지니어들의 고민입니다. 이 리튬 이온 배터리를 몇 번 충전하고 방전해본 초기 데이터만 가지고 이 배터리가 과연 얼마나 오래 갈지 아주 정확하게 예측해야 하는 거예요. 보세요. 둘 다 예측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풀어야 할 숙제의 성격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다른 문제에다가 우리가 여러 머신러닝 모델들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 이 모델들이 저마다 예측하는 방식이 다 다르거든요. 자, 그럼 주요 선수들부터 한번 만나보시죠.
제일 기본이 되는 모델이 바로 이 선형회귀라는 건데요. 이름은 좀 어려워 보여도 그냥 데이터 점들 사이에 쭉 가장 잘 맞는 직선 하나를 긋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근데 문제는 현실 세계가 그렇게 직선처럼 단순하지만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좀 복잡한 문제에는 힘을 못 쓸 때가 많습니다.
그 다음 선수는 결정트리입니다. 이건 딱 스무고개 게임 같아요. 이건가요? 저건가요? 이렇게 예, 아니요 질문을 계속 해나가면서 답을 찾아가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유연하고 복잡한 패턴도 잘 찾아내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너무 열심히 공부한 나머지 중요한 내용뿐만 아니라 그냥 자잘한 잡음, 그러니까 노이즈까지 통째로 외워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바로 랜덤 포레스트인데요. 방금 본 결정 트리가 나무 한 그루잖아요. 근데 이 나무 한 그루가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아예 수백 그루를 모아서 숲을 만들어버리면 어떨까? 이게 바로 랜덤 포레스트의 아이디어입니다. 수많은 나무들의 예측을 싹 모아서 평균을 내는 거예요. 일종의 집단 지성의 힘이죠. 한 명의 전문가보다 여러 사람의 지혜를 모으는 게 더 나을 때가 많은 것처럼요.
자, 그럼 이제 이 모델들을 실제 문제에 한번 돌려봤습니다. 그랬더니 결과가 정말 의외였어요.
두 문제에서 이긴 모델도 다르고 이긴 방식도 완전히 달랐거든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먼저 보험 판매 문제부터 볼게요. 여기서 엑스지부스트라는 모델이 진짜 고객이 될 만한 사람을 한 명이라도 더 찾아내는 능력, 이걸 전문 용어로 재현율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려 구십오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그물을 엄청 넓게 쳐서 놓치는 물고기가 거의 없게 만든 거죠. 마케팅 기회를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을 때 최고겠죠. 반면에 랜덤 포레스트는 다른 쪽에서 강점을 보였어요. 관심도 없는 고객한테 이 사람 관심 있을 거야 하고 잘못 짚는 실수를 덜 저질렀다는 거죠. 이걸 정밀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건 헛수고를 줄이는 데 더 유리한 겁니다. 결국 보세요. 뭐가 그냥 최고다가 아니에요. 우리 목표가 잠재 고객을 최대한 많이 찾는 거냐, 아니면 쓸데없는 마케팅 비용을 줄이는 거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는
그럼 배터리 수명 예측은 어땠을까요? 와, 여기서는 랜덤 포레스트가 보여준 정확도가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무려 구십칠 점 칠삼 퍼센트, 정말 놀라운 수치죠. 이 차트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복잡한 숲 모델인 랜덤 포레스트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구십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반면에 아까 그 단순한 직선 모델 선형회귀는 팔십일 점 이 퍼센트에 머물렀어요. 보험 문제랑은 또 완전 다른 결과죠? 이 엄청난 성능 차이, 그리고 이 모든 헷갈리는 상황을 설명해 줄 단 하나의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그 비밀의 이름은 편향 분산 trade-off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이게 사실 머신러닝 모델 성능의 알파이자 오메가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이 모든 알쏭달쏭한 결과들을 풀어줄 마스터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모델이 예측을 틀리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편향이 높은 경우. 이건 모델이 너무 단순해서 데이터에 숨어있는 복잡한 패턴을 놓치는 거예요. 이걸 과소적합이라고도 부르는데 마치 요리사한테 복잡한 요리를 시켰는데 토스트밖에 못 만드는 거랑 비슷해요. 반대로 분산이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모델이 너무 복잡해서 중요한 패턴뿐만 아니라 데이터에 섞여 있는 자잘한 잡음까지 싹 다 외워버리는 거예요. 과대적합이라고 하죠. 이런 모델은 시험 공부는 완벽하게 했는데 막상 실전에 나가면 엉뚱한 답을 내놓는 것과 같아요.
자, 이 그래프가 바로 그 핵심을 보여줍니다. 보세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모델이 복잡해지는 건데요. 모델이 복잡해질수록 데이터의 패턴을 더 잘 읽어내니까 편향은 점점 줄어들죠. 파란 선이 내려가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너무 복잡해지면 자잘한 노이즈까지 학습하니까 분산은 오히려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빨간 선처럼요. 이 둘은 시소 같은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찾아야 하는 건 뭐냐? 바로 이 두 에러를 더한 총 에러, 이 초록색 선이 가장 낮아지는 지점, 바로 저 sweet spot, 최적점을 찾는 겁니다.
이 총 에러를 나타내는 지표 중에 평균 제곱 오차, 줄여서 엠에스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수학적으로 딱 뜯어보면 편향 제곱 더하기 분산 더하기 축소 불가능한 에러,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마지막에 축소 불가능한 에러라는 건 뭐냐면 그냥 데이터 자체에 원래부터 끼어 있는 노이즈 같은 거예요. 이건 신이 와도 맞출 수 없는 부분이라서 우리가 신경 쓸 건 바로 편향과 분산입니다.
자, 그럼 이 어려운 이론을 다시 우리 이야기로 가져와 보죠. 아까 Rendom Forest 같은 최신 모델들이 왜 그렇게 잘했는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이 편향 분산 문제를 해결하도록 아주 영리하게 설계된 모델들이기 때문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그냥 답이 나옵니다. 한 보험금 예측 연구 결과인데요. 결정 트리, 그러니까 나무 한 그루만 썼을 때 분산값이 육십일만이 넘죠? 그런데 Rendom Forest, 숲을 만들었더니 분산이 얼마가 됐나요? 육만이에요, 육만. 무려 십분의 일로 줄어든 겁니다. 편향은 거의 그대로인데 분산만 확 잡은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 모델을 합치는 앙상블 기법의 무서운 힘입니다. 훨씬 안정적인 예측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세상에 완벽한 만능 에이아이 모델 같은 건 없습니다. 둘째, 그래서 모델을 고르는 건 항상 trade-off, 즉 뭘 얻고 뭘 포기할지 정하는 전략 게임이라는 거. 셋째, 그 게임의 핵심 규칙은 바로 편향과 분산 사이의 줄타기입니다. 너무 단순하지도 너무 복잡하지도 않게요. 마지막으로 Rendom Forest 같은 앙상블 모델들이 왜 강력하냐? 바로 이 줄타기를 기가 막히게 잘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 모델의 정확도를 높이는 비밀, 바로 그 균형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앞으로 에이아이의 예측이 우리 삶에 훨씬 더 깊숙이 들어올 텐데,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최고의 모델은 무조건 가장 정확한 모델일까요? 아니면 조금 덜 정확하더라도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우리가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